ROKS dokdo LPH 6111은 대한민국 해군의 가장 중요한 전략 자산 중 하나로 꼽히며 2026년 현재에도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상륙작전과 해상 전력 투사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강습상륙함은 대한민국의 해양 방위 전략에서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보 환경 속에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독도함은 단순히 상륙전력 지원을 넘어 인도주의적 지원과 재난구호, 그리고 평화유지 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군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독도급은 대한민국 해군이 연안 방어를 넘어선 원해 작전 능력을 확보하고자 설계한 함정으로 항공모함급의 운용 능력을 가진 LPH, 즉 대형 상륙함으로 분류됩니다. 독도함은 전장 약 199m, 전폭 약 31m, 만재 배수량 약 1만 9천 톤 규모로 대한민국 해군 함정 중 최대급에 속합니다. 이 크기를 통해 독도함은 병력, 차량, 장비, 항공기를 대규모로 탑재할 수 있으며 전장을 따라 이어진 비행 갑판은 동시에 여러 대의 헬리콥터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상륙작전 시 해병대의 신속 전개와 보급이 가능하며 재난 상황에서는 구호물자와 구조인력을 대규모로 수송할 수 있습니다. 탑재 능력은 최대 720명의 병력, 10대의 전차, 10대의 군용 트럭, 7대의 상륙돌격 장갑차, 2기의 공기부양정, LCAC, 다수의 헬리콥터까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독도함은 완전 무장한 해병대 대대급 규모를 한 번에 투입할 수 있으며 LCAC 위 사용으로 비포장 해안이나 적 해안으로의 직접 상륙이 가능해 작전 유연성이 극대화됩니다. 독도함은 주력으로 UH-60 블랙호크 계열과 국산 마리온 해상작전 헬기를 운용하며 필요시 대형 CH-47 치누크 헬기까지 이착함이 가능합니다. 또한 갑판과 엘리베이터는 F-35B 같은 단거리 이착륙기 운용도 고려한 설계로 알려져 있어 향후 경항모급 역할 확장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추진기관은 CODAD 방식의 디젤 엔진으로 약 41,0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최대 23노트의 속력과 약 1만 해리의 항속거리를 자랑합니다. 이 성능은 장기간 원해 작전과 다국적 연합 함대 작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며 연료 효율성까지 갖춰 실전적 운용의 강점을 보입니다. 방어 능력으로는 근접 방공 체계인 램 함대공 미사일, 펠랭스 CIWS를 탑재하여 대함 미사일과 적 항공기에 대응할 수 있으며 전자전 장비와 chaff, flare 발사기를 통해 생존성을 강화했습니다. 독도급은 독립작전보다는 호위 세력과 함께 운용되는 것을 전제로 설계되었으므로 전방어 중심의 무장은 합리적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함내에는 승조원과 해병대를 포함해 1,000명 이상의 인원이 생활할 수 있는 공간과 확충된 의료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필요시 병원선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휘통제실은 최신화된 통신 시스템과 전술통제 장비를 통해 연합작전과 합동 상륙작전을 효과적으로 지휘할 수 있으며 미 해군, 일본 해상자위대 등 우방국과의 연합훈련에서도 높은 상호운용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독도함은 취역 이후 꾸준히 업그레이드를 받아왔으며 2026년 현재에는 통신체계, 항공 지원 설비, 레이더 성능이 향상되었고 무인 항공기 운용 능력까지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 해전에서 요구되는 네트워크 중심전과 정보 우위 달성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제 운용 경험을 살펴보면 독도함은 대규모 한미연합훈련에서 상륙작전의 핵심 플랫폼으로 활약했으며 해외 재난구호 활동에도 투입되어 인도적 임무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전력 운용은 대한민국 해군의 국제적 위상 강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19,000톤급 배수량은 미 해군의 와스프급 LHD보다는 작지만 동급 대비 높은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작전 개념에 맞춰 합리적인 크기와 무장을 유지하면서도 향후 개량 여지가 충분한 점이 독도함의 장점입니다. 향후 STOV의 전투기 탑재, 무인 전력 강화, 미사일 방어 능력 확충 등의 개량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으며 독도급은 대한민국 해군이 경항공모함급 전력으로 발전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교두보로 평가됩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독도함은 해상교통로 보호, 재난대응, 원외 기동작전, 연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대한민국 정부의 다목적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단순한 군사적 투사력을 넘어 외교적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플랫폼이자 대한민국 조선 산업기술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함정이기도 합니다. 종합적으로 2026년 현재 ROKS dokdo LPH 6111은 여전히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군사적 역할과 인도주의적 역할을 모두 충족하는 다목적 함정입니다. 향후 기술 업그레이드와 전략적 활용에 따라 독도급은 수십 년간 대한민국 해군의 중추적 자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저희 채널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MA auto reviews 채널은 대한민국 해군과 글로벌 무기 체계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를 제공하며 앞으로도 최신 군사 장비와 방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